여기 엄청 분위기가 좋고 인테리어가 엄청 한옥 스타일이어가지고 진짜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먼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거는 라자냐하고 살짝 비슷하거든요.
네. 네.
요거는 그냥 케이크처럼 잘라서 드시면 부드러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진 좀 찍을게. 사진 어떻게 찍어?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왜?
진짜 그 라자냐랑 맛이 비슷해.
라자냐?
응,
라자냐? 가지야?
응. 근데 갈리 맛이 안 나.
그래?
그냥 그 씹는 식감만 느껴져.
음,
약간 그거랑 비슷한 거 아닐까? 우리 먹는 멕시칸 요리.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나 좋아하는 맛이야.
맛있어? 잘 시켰다, 이거. 그치?
응,
아이고, 약간 상콤하면서 딱 적당하게 막 상콤한 게,
응, 응. 그리스 가고 싶다.
응?
그리스.
갑자기?
그리스 음식이잖아.
그래도 난 그리스 갈 바엔 런던을 가겠어.
그건 당연한 소리지.
당신 내 팔이 안 좋아하잖아.
근데 이게 사람이 나쁜 것만 기억을 하나 봐.
음,
마지막 날 우리 스위스 넘어갈 때 되게 착하신 아주머니 만났잖아.
음, 맞아.
그런 거 생각하면은 좋은 기억도 있는데 지금 와서 그런 생각도 들어.
사람이 다 나쁜 건 아닌데.
우리가 영어를 못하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답답하고 좀 짜증날 수 있을 것 같긴 해.
음, 그지? 그지?
응? 이 아래 감자도 있네.
감자도 있어?
응. 여긴 감자 없나? 말을 못하겠어?
<laughs>
<laughs> 아니 보통 안 넘치지 않나? 그 선까지 <laughs> 이렇게 되지 않나?
아니, 무슨 많이 따르면 다 넘치는 거지. 바보 같아. 보통 그러면 또 입으로라도 거품 호로록 할 텐데 그걸 보고 그만 있어.
아, 그러네. 맛있어.
맛있어? 여기 가볼까?
없으면 어떡해?
없으면 그냥 일반 수플레 먹어도 괜찮아.
그래, 알았어.
먹어보고 싶기도 해.
그래.
아, 추워. 아,
여기도 한번 데이트 나오면 좋겠지?
음, 여기서 또 와야겠네.
저희는 지금 익선동으로 넘어왔어요. 여기 익선동이 근처잖아요. 신랑이 디저트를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여기 카페온화에 왔습니다.
무슨 생각해?
나른하다는 생각이 들어.
갑자기?
<laughs>
낮잠 시간에 그런가? 근데 왜 이렇게 애기 아니야, 애기? 낮잠 시간 돼가지고 시간만 되면 졸려하고.
음.
맛있어?
엄청 진하네. 티라미수 맛은 나 처음 먹어본다. 음, 음, 맛있다.
어때? 털 잘렸다.
이런 맛이야, 수플레가.
아래는 빵이구나.
음,
내가 생각한 티라미수는 이렇게 먹으면 입에서 사르르 녹아야 되는데,
그 정도는 아니지.
숨 참아. 그래서 올 수 있냐고 술 안 먹고 그냥 가서 밥만 먹고 올까 생각 중이야.
응, 응. 왜?
<laughs> 술 먹기 싫어서.
<laughs>
아, 술 먹기 싫어.
놀다 와.
술 먹기 싫어. 네.
아, 로또 당첨도 안 되고. 소원 이뤄주게 해주세요. 로또밖에 답이 없거든. 아, 근데 매주 사면 뭐해.
아니 뭐 그럼 이번 주 사면 바로 돼야 돼?
아니.
그러면?
이거 하나 할 거지?
아,
이걸로 할까? 노르스름한 걸로?
그래. 와, 이것도 맛있겠다. 생딸기 페스츄리.
포장해가야 맛없겠지?
응?
포장은 맛없겠지?
응. 거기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거기랑 비슷하다.
아, 그래?
응.
예쁘지?
진짜 예쁘다. 와, 와, 에펠탑도 있어.
어, 그러네. 와.
스테이크도 있고. 음,
어때?
음, 맛있어.
맛있어? 시그니처 할만해?
오, 진짜 맛있어. 거짓말, 내가 먹어본 까르보나라 중에 제일 맛있어.
맞아. 그럴만해.
음,
맛있어?
음, 아, 좋아.
어때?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다른 데서 뭐 사줄까?
<laughs> 모찌 아이스크림 사줘.
모짜스크림 있어, 거기?
몰라.
그 정도로 먹고 싶은 거면 진짜 먹고 싶은 거거든?
진짜 먹고 싶긴 하거든?
그냥 어디가 가깝나?
아, 여기 분위기 있다, 진짜.
예쁘라, 예쁘라.
<laughs> 저기 안 먹어? 딸기 우유 하나 먹어볼까?
두 개 먹어. 이거랑 이거?
어.
그래. 금방 녹나.
음.